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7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봄. 4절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6장 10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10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10절에서 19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에게 신앙적인 위기가 찾아오는 때는 언제일까요? 어렵고 힘들 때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부요할 때일까요? 어렵고 힘들게 되면 우리가 오히려 더 신앙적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푸라기를 잡고 싶은 심정으로 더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죠. 그러나 오히려 우리의 위기는 평안과 풍요로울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안정적이고 풍요로울 때 우리는 그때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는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너는 조심하여. 언제 조심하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많은 것들을 얻어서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될 때, 그때 조심하라는 겁니다.
내게 충만한 은혜가 있을 때 그때 주의하라, 조심하라. 건축하지 않은 성읍을 얻고 채우지 않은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고 파지 않은 우물을 차지하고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나무로 배부르게 먹게 될 때 그때 주의하라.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얻었을 때, 그 모든 것들이 얻었을 때, 은혜가 너에게 충만할 때 그때 조심하라. 신앙적인 위기는 바로 그럴 때 찾아오는 겁니다. 평안과 풍요로움 가운데 찾아온다. 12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그때 조심하라. 모든 것이 풍요롭고 안정적일 때 조심하라. 그때 점검해야 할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잊은 것은 아닌가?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신을 삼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은 다 잊어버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것들을 신을 삼고 신으로 삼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14절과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여호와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이제 자기들의 주변에 있는 다른 신들을, 그 신들을 하나님이라고 믿고 쫓아가는 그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는 다 잊어버렸습니다. 이방의 신들과 우상들을 이제 자신들의 신으로 섬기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적하고 계시는 거죠. 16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40년 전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마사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신가 안 계신가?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는 겁니다. 마사라는 곳에 이르러 물이 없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신가 안 계신가 서로 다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마라에서, 여러분, 이미 마라에서 쓴 물이 단물로 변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날마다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살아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놀라운 은혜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이미 자신들 눈앞에서 쓴 물이 단물로 변하는 기적을 경험하고도 잠시 그들에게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자 하나님을 바로 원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놀라운 은혜 중에도 원망과 불신을 보이는 겁니다. 그게 누구라고요? 그게 사람인 거죠. 잠깐만 불편해지면, 잠시만 자신들에게 불편이 찾아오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렇게 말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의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다는 걸 의심하지 말. 망각의 동물이죠. 사람의 기억은 늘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작동하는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뭔가를 기억하는 게 아니고 그냥 늘 우리에게 유리한 대로 기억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다 잊어버립니다. 다 잊어버려요. 거기에 뭐도 포함되냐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 은혜를 다 잊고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잊고 있는 것은 없는지를 잘 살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의 위기에 빠지지 않으려면 혹시 우리가 잊고 있는 것은 없는가를 잘 살피셔야 된다고요. 이 자리가 어떻게 있게 되었는지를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봐야 돼요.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오늘의 이 자리는 내 공로가 되는 것. 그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 오늘 내가 살고 있는 이 모든 시간들은 내 공로가 되는 것이고 세상의 신들이 내게 준 것이 되는 것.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겁니다. 진정한 불행은 은혜를 잊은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겁니다. 여러분, 그게 진정한 불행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인생은 그냥 그 자체로 결핍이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채워져야 될 것들이 다 결핍되어진 상태로 살아가는 것. 고통이죠. 불행입니다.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를 기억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출애굽한 것을 잊지 말라고 성경이 당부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신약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늘 그 위에 서셔야 되는 거예요. 거기가 출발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거기서 우리의 모든 것들은 시작된다는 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걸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모든 것들이 자기 의와 공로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하루도 우리에게 베푸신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이 하루를 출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를 더 말씀합니다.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걷고 있는지를 살펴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혜를 기억하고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이 잘 가고 있는가를 살펴보라는 겁니다. 17절로 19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고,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걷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기준이 있습니다. 오늘 기준을 제시하시죠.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길을 걷고 있는지 선량한 일을 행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야 된다. 우리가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걸 분명히 말씀하세요. 너희들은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 스스로 내가 정직한 길을 걷고 있다, 내가 선량한 일을 행하고 있다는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준은 우리 자신의 기준일 뿐이에요. 자신이 기준이 되는 순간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사사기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그렇죠. 자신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그 결과가 뭡니까? 사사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결과는 그거죠. 혼란과 혼돈과 고통이었어요. 자신들이 보기에 옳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았던 사사기의 사람들이 겪게 된 건 혼란과 혼돈과 그리고 고통뿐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각자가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게 너무 명백한 것. 그런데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말하죠. 내가 기준이라고요. 내 자신이 기준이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하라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그대로 행하면 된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하게 살아야. 우리에게 점검이 필요합니다. 내가 하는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가? 하나님 보시기에 이게 옳고 합당한 일인가? 정직한 일인가? 선량한 일인가를 우리가 날마다 점검해야 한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우리 신앙을 잘 유지해 갈 수 있는 겁니다. 바른 신앙으로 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신앙의 위기와 위험 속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내가 잘 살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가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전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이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시작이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시작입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있는 이유도 그것 때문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있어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곳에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가 있어 우리가 이곳에 있음을 한순간도 잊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잊으면 다 잊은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곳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잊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는 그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될 것이고 우리에 있는 주변에 있는 모든 세상의 신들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곁에 다가와 호시탐탐 우리 영혼을 노리고 있는 세상의 수많은 신들과 우상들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하루하루 우리의 삶을 걸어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신의 기준과 판단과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될 만한 일인가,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실 일인가, 먼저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고 그 기준을 우리가 생각하고 또 생각하여서 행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판단을 앞세워 모든 것들을 다 결정하고 생각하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될 것이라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늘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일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돌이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이 하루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악한 것들로부터 주님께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참으로 악합니다. 하나님, 이 악한 세상 가운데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셔서 악한 일을 당하지 않게 붙잡아 주옵시고 악한 자를 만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려운 일 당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위험한 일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주셔서 각자의 맡은 바 삶의 터전과 가정 가운데서 평안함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이 하루가 다 마치고 난 후에 잠이 들기 전에 하나님 앞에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겸손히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일터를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그 가정에 들어오지 말아야 될 모든 것들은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회복돼야 될 모든 것들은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로 우리의 교우들의 가정과 일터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온 인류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전히 하나님, 이 세상에는 전쟁이 있고 억압이 있고 그리고 뺏고 빼앗기는 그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주님께서 이 세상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세상의 평화가 유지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전쟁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억압과 탄압이 있는 그 땅에 자유가 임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배고픈 자의 굶주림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눈물 흘리는 자의 눈물이 사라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온 인류가 함께 하나님 서로 마음을 나누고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복된 세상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 위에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은혜로 풍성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곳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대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일에 앞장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입을 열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입을 열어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하루 살아갈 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마음과 입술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주신 그 목적을 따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셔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놀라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